찾아야 됩니다. 스마트폰 찾아야 돼. 이 자동차 키 찾아야 돼. 막 자동차 키는 또 작아. 작으니까 어떠, 어떻죠? 계속 찾는 거야. 떠날 수가 없어. 아, 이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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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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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어요?
지금 키플 보러 갑니다.
키플 투? 뭐 키플 투가 왔대요?
네.
어, 진짜요?
네.
어, 예, 알겠습니다. 바쁘시겠네?
당신도 그럼 빨리 오세요.
네.
음, 삐야 보랑.
키플 투? 그게 뭐지? 키플 투? 음... 그럼 키플 투는 뭘까요? 바로 이겁니다. 자동차를 탈 때 오프닝, 차에 다가가면 자동으로 문이 열립니다. 운행을 마치고 차에서 내리면 클로징, 차에서 멀어지면 자동으로 문이 닫힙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키플투의 가장 중요한 기능 중 하나는 키가 없이 바로 이 스마트폰 하나만 있으면 된다는 것입니다. 또 여기서 장점이 있겠죠. 어딘가를 가려고 할 때 스마트폰 하나만 찾으면 됩니다. 요즘엔 여기에 뭐 삼성페이, 애플페이 모든 게 다 총체적으로 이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자동차 키도 바로 이 안에 넣었습니다. 얘만 있으면 만사 오케이. 물론 제 차 아이오닉 파이브도 디지털 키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키가 없이 핸드폰만으로도 운행이 가능합니다. 단 조건은 차에 가기 전에 어플을 켜서 차문을 열고 들어가서 네, 휴대폰 충전기 자동차에 장착되어 있는 바로 그 위치에다가 정확하게 올려놓고 자동차 스타트 버튼을 살짝 누르고 있으면 약간의 delay가 발생되면서 시동이 켜지긴 합니다. 그렇게 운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몇 가지 동작들이 추가됩니다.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매번 차 운행할 때마다 요걸 한다면 살짝 피곤해지겠죠. 키플투는 요런 거 없이 그냥 가지고 문이 열리면 오, 열어줬구나 고맙다 하고 들어가서 타고 시동 웅 끝입니다. 그럼 키플투 어떤 구성으로 되어 있을까요? 먼저 이 어플을 다운받아야 되는 이 스마트폰이 있으면 됩니다. 키플투 어플을 다운받고 네, 회원가입을 하면 되고요. 자동차 뭐 차량 번호도 등록하고요. 그 다음에 키플투에서 보내주신 네모난 키박스가 있습니다. 바로 이 키박스 안에 우리의 진짜 키가 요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네, 키플투가 작동이 되는 것입니다.
이 키박스는 보통 유리창에 이렇게 부착하게 되어 있는데요. 저는 그냥 뭐 자동차 내부에 아무데나 두고서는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전혀 불편함이 없고요. 잘 작동이 되었습니다. 그럼 간단하게 unboxing 한번 보시죠.
You feel alive, let's hit the dance floor. Don't work too hard, might break a backbone. Return of the Mac, the king is back though. Corvette and cash, I never lack those. She saw the stone, you know how that go. Fatality, my diamonds that cold. Versace trunks, I hit my backstroke. Knock on the door. She at the back row.
알림이
All I really take is a little taste. Island girl, blue eyes with a little bass.
이게 이제 블루투스로 블루투스 수신이죠.
Here for the thrill, I don't need a chaser. Wanna vibe at the getaway.
그래서 여기에 자동차 키를 꽂고 배터리가 있는데
Shimmy, shimmy, yeah, I got the semi four way. Don't step out the line like this a probate. You hit the line and try to locate.
여기에 이제 제 키에 있는 그 거시기를 빼가지고 여기 이제 다는 거죠.
This for the time, got time for no day. Too many, I'm going. Too crazy, and I got.
설치 또한 간단합니다. 차키를 간단하게 분리해서 안에 있는 이 키보드를 꺼낸 후에
가지고 이렇게, 어우, 됐습니다. 이제 뺐으니까 이거를 원래 키를 갖다가
키박스, 이 검은색 키박스에 옮겨서 다시 조립하면 됩니다. 그리고 만약 키플투를 사용하지 않겠다라고 생각하신다면 어, 역순으로 행하시면 됩니다. 키플투 키박스에서 이 키보드를 꺼내서 다시 원래 우리가 사용하고 있던 키 안에다가 넣고 조립하면 순정 상태로 다시 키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얘가 이제 계속 눌러서 됐어.
그리고 또 한 가지 키플투의 장점 중 하나가 바로 이 스마트 키를 다른 사람 스마트폰에 공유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어, 요 폰에 지금 키플투가 들어가 있는데요. 이 제가 가지고 있는 아이폰에도 한번 키플투를 공유해 보겠습니다.
Yeah, yeah. Uh, help me sing.
바로 출발!
Oh, uh. See, funny thing about love is you never really know when it's coming, but you better believe you'll know when it's there. <laughs> True story. I must have been searching, though I wasn't looking for much. Checking out the scene, uh, wasn't trying to get my numbers up.
아이고.
Uh, you know I keep it cool. I prefer to stay in the cut. Don't want no attention on me when I'm trying to shake the.
와우.
공유 기능 이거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왜냐면 급하게 뭐 예를 들어서 가족이 있을 때 혹은 친구, 지인에게 급하게 공유해야 될 땐 이렇게 공유하면 될 것 같아요. 다만 이 키플투 어플을 다운받고 뭐 회원 가입을 해야 된다는 그런 점이 있지만 그것만 하면 그 다음부터는 굉장히 수월하게 공유를 할 수 있다.
어, 너무 좋습니다.
이 스마트키 공유는 가까운 사람한테만 할 수 있는 게 아니고요. 뭐 멀리, 뭐 여기 경기도에서 저쪽 부산에 있는 사람한테도 키를 공유를 할 수 있습니다. 뭐 지금도 공유할 수 있어요. 부산에 아는 사람이 있으면. 공유해봤자 거기는 이제 제 차가 없겠죠? 예를 들어서 제 차가 뭐 멀리 제주도에 있다. 그럴 때 급박하게 차를 뭐 잠깐 이동시켜야 되거나 뭐 그럴 때가 있다. 그 지인분이 제 차량을 잠깐 운행할 수도 있습니다. 키플투는 이렇게 굉장히 스마트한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 그런 점이 특별한 장점인 것 같습니다. 키플투가 차에 다가갔는데 조금 늦게 작동할 때가 있습니다. 네, 오프닝이 조금 늦어질 때가 있습니다. 클로징이야 뭐 제가 뭐, 뭐 얼만큼 오 미터가 멀어지든 십 미터가 멀어지든 뭐 계속 멀어지면 알아서 그냥 잘 잠기거든요. 한 번도 안 잠긴 적은 없는데 이제 탈 때는 이 타이밍 맞게 또 내가 딱 문을 내밀기 전에 이게 따닥 돼서 싹 푹 탁 탁 뻥 붕 하면 좋은데 그게 살짝 안 될 때가 있다. 저는 아마 이 키박스를 아무데나 놔둬서 그런 것 같아요. 요걸 좀 수신이 용이한 유리창 쪽에 부착을 한다면 아마 요런 일은 아마 더 없을 것 같고요. 또 요거는 이, 이 어플을 통해서 차량 설정에서 이 오토 도어 거리 요거를 또 상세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열림 잠금 뭐 이렇게 해서 거리를 멀게 가까이 이렇게 설정을 해서 사용을 하면 큰 무리감 없이 사용을 할 수 있다. 그리고 또 키플투의 장점 하나 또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가격이 이십만 원 안쪽입니다. 십육만 원, 십칠만 원인가? 디지털 키 옵션을 이십만 원 안쪽으로 이렇게 지불해서 네, 운행을 할 수 있다는 점은 또 굉장히 자동차 튜닝 한다고 생각했을 땐 뭐 비싸지 않은 금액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찌됐든 키플투, 지금도 저는 키플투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키를 뭐 안 갖고 다니니까 아마 계속 사용하게 될 것 같습니다. 키플투가 망가지는 그날까지 저는 사용을 하겠습니다. 왜냐? 너무 편하거든요. 지금까지 유튜브계의 돛담배 가온파더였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키플투였습니다.
안 열네. 차나 커피나 마셔야 되겠다. 어디 가세요?
어, 아, 지금 급해요, 급해. 저 빨리 가야 돼요.
어디로요?
아, 지금 키플투가 도착했대요. 키플투.
어?
저 먼저 갈게요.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 키플?
빨리 가자.
아, 키플가 뭐지? 음, 키플.
키플 투.